네, 저는 이제 이천십사 년에 데뷔한 싱어송라이터 윤현상이라고 합니다.
사랑해 그대를 사랑해요. 술기운이 날 밟고 올라가 오늘 긴 하루도 이제 끝을 맺으려 하네. 거실에 누워 창밖을 보니 그리웠던 시절 생각나네. 나지막한 내 꿈은 분명 이게 아니었는데 아 이제 뒤돌아보니 이제는 이미 늦은 것 같아. 겁만 내는 건 아닐까. 아름답던 일 년이 뭐랬다고 벌써 봄이 가고 겨울이 오는지. 봄은 다시 또 오니까 단추 잠고 옷을 여미고 스무 번째 달력을 넘긴다. 아련한 내 맘속에 깊게 담아두었던 추억 저가는 밤하늘 보며 그대 하나로 그저 좋았던 그때로 돌아가고파 아름답던 일 년이 뭐랬다고 벌써 봄이 가고 겨울이 오는지 봄은 다시 또 오니까 단추 잠고 옷을 여미고 스무 번째 달력을 넘긴다.
감사합니다. 어, 전략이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나 그런 걸 음악으로 좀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다른 친구들은 뭔가 이렇게 비주얼이나 안무나 이런 좀 멋있는 걸로 어필을 한다면 음악적으로 다가가고 좀 그런 부분들로 조금 어필을 하는 것 같아요. 어, 사실 데뷔 앨범은 조금 어쿠스틱하고 잔잔한 음악들을 준비를 했었는데 이번에 컴백을 하면서 조금 밴드적인 사운드나 멋있고 조금 웅장하고 보컬적인 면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무대를 준비를 한번 해봐서 네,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잊는다는게 참 그래요. 사랑하다가 이별하게 되면 그때서야 못해줬던 게 생각이 나요. 꼭 어젠 일처럼 추억이란 게 참 그래요. 분명 내 맘속엔 아직 남아있는데 지나가면 없었던 일로 해버리는 게 속 편할 때가 있겠죠. 잊는다는게 왜 이리 힘들죠. 함께 했었던 그 시간 때문일까요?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행복해지면 되는 간단한 일인데 왜 그리 어렵죠? 잊는다는게. 이별이란 게 참 그래요. 지키지 못한 약속들이 전부 내게 거짓말이 돼버린단 게 내가 이기적인 게 돼버리니까. 잊는다는게 왜 이리 힘들죠. 함께 했었던 그 시간 때문일까요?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행복해지면 되는 간단한 일인데 왜 그리 어렵죠? 잊는다는게. 지금 생각나는 모든 것들이 어쩌면 다시는 또 오지 못할 기억에 묻힌 날들, 행복했었던 날들 이젠 잊어야겠지. 모두 잊어야겠지. 가끔 생각이 날 때가 있겠죠. 그댈 만나서 그동안 행복했어요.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그댄 잊지 말아요. 이제는 끝인 게 왜 그리 어렵죠? 왜 그리 힘들죠? 잊는다는 게.
감사합니다.
진짜 오랜만이네요.
네, 저희가 몇 년 전이죠, 그게?
<laughs>
거의 한 오 년, 오, 육 년 만에 만나는 것 같네요. 네.
그러니까요.
네.
원래 반말 쓰는데 갑자기 존댓말을 쓰게 되고 <laughs> 오늘 옷차림 때문에 그런지.
방송이잖아요. 네.
그쵸? 네. 네, 제가 이번에 같이 부를 노래는요. 어, 제가 처음으로 이제 발매했던 곡이에요. 어, 애인이 생기면 하고 싶던 일. <laughs> 아시는 분 계세요? 우후, 예.
다 아시지 않을까요?
<laughs> 네, 제가 사실 이걸 비 오빠랑 또 같이 했었는데, 요번엔 또 제가 또 현상이랑 우리만의 버전으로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들어주세요. Everything feels so right when I'm with you, my boo. 남자친구가 생기면 하고 싶던 일 너무나 많아. 난 늘 꿈을 꾸었어. 첫 번째 길거리에서 키스해보기, 두 번째 말야 춘천 행새벽 기차, 세 번째 소풍 가기, 네 번째 등에 업히기, 다섯 번째 커플링은 기본 뿌뿌뿌. 정말 달콤할 거야. 왜 이렇게 두근두근 두근 뛰니 생각만 해도 한 가지씩 매일매일 매일 너와 다 해볼 거야. 난 네가 있어 하루가 즐거워. 내 곁에 네가 있는 게 나만의 사랑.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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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 oh, oh.
여자친구가 생기면 하고 싶던 일 내게도 많아. 항상 부러워했어. 여섯째 심야 영화, 일곱째 놀이동산도, 여덟 번째 깜짝 이벤트도 뿌뿌뿌. 정말 행복할 거야.
왜 이렇게 두근두근 두근 뛰니 생각만 해도 한 가지씩 매일매일매일 너와 다 해볼 거야. 난 네가 있어 하루가 즐거워. 이제는 둘이라는 게 내 소중한 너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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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. 혼자였던 생일이 할 일 없던 주말이 이름 붙은 날들이 이젠 기다려져.
혼자였던 생일이 둘이라서 좋아, 함께라서 좋아,
어디에 있든지 또 무얼 하든지
너와.
나 그중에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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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던 한 가지,
널 사랑해 그 말 그 말 그 말 한번 말해보는 일. 널 사랑해 그 말 그 말 그 말 한번 들어보는 일. 내게 와줘서 너무나 고마워.
고마워.
내 곁에 네가 있는 게 너만의 사랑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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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 oh, oh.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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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.